동행 묵상 첫째 해 삼월 삼일 레위기 십오 대 일 물결표 삼십삼 분의 삼십삼 절. 새한글 성경 레위기 십오 장. 몸에서 흘러나오는 것에 관한 법규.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해주어라. 몸에서 고름을 흘리는 남자라면 누구든 깨끗하지 않다. 남자가 고름으로 더러워지는 것은 이런 경우이다. 고름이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막혀서 몸에서 흘러나오지 못하든지 고름은 남자를 더러워지게 한다. 이십구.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눕는 눕자리는 어디든 깨끗하지 않다. 그가 앉는 물건도 무엇이든 깨끗하지 않다. 그의 눕자리에 닿은 사람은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앉은 물건에 앉는 사람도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고름을 흘리는 남자의 몸에 닿은 사람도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깨끗한 사람에게 침을 뱉으면 그 깨끗한 사람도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삼십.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짐승을 탈 때 쓰는 안장도 어떤 것이든 깨끗하지 않다. 그 남자가 깔고 앉은 물건이면 무엇이든 거기에 닿은 사람마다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그런 물건을 옮기는 사람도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손을 물로 씻지 않고 어떤 사람을 만졌으면 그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건드린 진흙그릇은 어떤 것이든 깨뜨리고 나무그릇은 어떤 것이든 물에 헹구어 내야 한다. 삼십일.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고름이 없어져서 깨끗하게 되려 한다고 하자. 그러면 깨끗하게 되도록 칠 일을 손꼽아 세면서 기다렸다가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몸을 씻어야 한다. 그 뒤로 그는 깨끗하다. 여덟째 날에는 맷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마련해야 한다. 그러고는 여호와 앞 만남의 천막 입구로 와서 그것을 제사장에게 넘겨주어야 한다. 제사장이 한 마리는 죄 없애는 제물, 속죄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다 태우는 제물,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 여호와 앞에서 제사장은 고름 흘리는 남자의 죄를 없애주어야 한다. 삼십이. 남자에게서 정액이 나왔으면 그는 온몸을 물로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정액이 떨어진 옷이나 가죽은 무엇이든 물로 빨아야 한다. 그것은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남자가 여자와 함께 누워 여자에게 정액을 쏟았으면 둘 다 몸을 물로 씻어야 한다. 그들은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삼십삼.
여자가 생리하여 몸에서 피를 흘리면 그 생리 때문에 칠 일 동안 깨끗하지 않다. 그 여자에 닿은 사람마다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여자가 생리할 때 놓은 곳은 어디든 깨끗하지 않다. 그 여자가 앉는 자리마다 깨끗하지 않다. 그 여자의 눕자리에 닿은 사람마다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그 여자가 앉은 물건이 무엇이든 거기에 닿은 사람마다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그 여자의 눕자리든 앉은 물건이든 누군가가 거기에 닿으면 그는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남자가 여자와 정말로 함께 누워서 생리의 흔적이 그에게 남았다고 하자. 그러면 그 남자는 칠 일 동안 깨끗하지 않다. 그가 눕는 눕자리마다 깨끗하지 않다. 삼십사. 여자가 생리할 때가 아닌데도 여러 날 잇따라 피를 흘리거나 생리 기간을 넘어 피를 흘린다고 하자. 그러면 피가 흐르는 모든 날 동안 그 여자는 깨끗하지 않다. 생리 기간과 마찬가지로 깨끗하지 않다. 피 흘리는 모든 날에 눕는 눕자리는 어디든지 생리할 때의 눕자리처럼 깨끗하지 않다. 그가 앉은 물건도 무엇이든 생리할 때와 마찬가지로 깨끗하지 않다. 거기에 닿은 사람마다 깨끗하지 않다. 그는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저녁까지 깨끗하지 않다. 생리하는 여자의 피가 멎어 그가 깨끗하게 되려면 칠 일을 손꼽아 세면서 기다려야 한다. 그런 뒤에야 그는 깨끗하다. 삼십오. 그는 여덟째 날에 맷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만남의 천막 입구의 제사장에게 가져와야 한다. 제사장이 한 마리는 죄 없애는 제물, 속죄 제물로, 한 마리는 다 태우는 제물, 번제물로 바쳐야 한다. 제사장은 피를 흘려 깨끗하지 않은 그 여자의 죄를 없애는 예식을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해 치러주어야 한다. 삼십육. 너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깨끗하지 않은 것을 멀리하도록 단단히 일러주어라. 그러면 그들 가운데 내가 머무는 천막을 그들이 더럽히지 않고 그들이 깨끗하지 않은 가운데서 죽지 않을 것이다. 삼십칠. 이것은 몸에서 흘리는 것에 관한 법규이다. 곧 몸에서 정액이 나와 깨끗하지 않은 남자에 관한 법규이다. 생리하는 여자에 관한 법규이다. 남자든 여자든 깨끗하지 않은 것을 흘리는 사람에 관한 법규이다. 깨끗하지 않은 상태에 있는 여자와 함께 눕는 남자에 관한 법규이다. 목차로 이동. 삼십팔. 동행 묵상, 첫째 해 삼월 삼일, 레위기 십오 대 일 물결표 삼십삼 분의 삼십삼 절. 메시지 성경, 레위기 십오 장. 남자나 여자가 부정하게 되었을 때의 규례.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그들에게 이렇게 일러주어라. 어떤 남자의 성기에서 고름이 흘러나오면 그 고름은 부정한 것이다. 고름이 계속 흘러나오든 흘러나오지 않고 고여있든 그는 부정하다. 삼십구.
고름이 몸에서 계속 흘러나오거나 고름이 몸 안에 고여있는 모든 날 동안 그는 부정하다. 그가 누운 자리는 모두 부정하고 그가 깔고 앉은 물건도 모두 부정하다. 고름을 흘리는 남자의 잠자리에 몸이 닿았거나 그가 깔고 앉은 물건에 앉았거나 그와 몸이 닿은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정결한 사람에게 침을 뱉으면 그 정결한 사람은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사십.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타고 다니는 안장도 모두 부정하다. 그가 깔고 앉은 물건에 몸이 닿은 사람은 누구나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그러한 물건을 옮긴 사람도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물로 두 손을 씻지 않은 채 어떤 사람을 만졌으면 그에게 닿은 사람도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고름을 흘리는 남자가 만진 질그릇은 깨뜨려 버려야 한다. 나무 그릇은 물로 씻어야 한다. 사십일. 고름을 흘리던 남자가 나아서 깨끗하게 되면 그는 정결해지기 위해 칠 일 동안 기다렸다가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몸을 씻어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그는 정결하게 된다. 팔 일째 되는 날에 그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 입구 하나님 앞으로 와서 제사장에게 주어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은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한 마리는 번제물로 바쳐서 고름을 흘리는 그 사람을 위해 하나님 앞에서 속죄해야 한다. 사십이. 어떤 남자가 정액을 흘리면 그는 물로 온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옷이든 가죽으로 만든 물건이든 정액이 묻은 것은 모두 물로 빨아야 한다. 그것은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남자가 여자와 잠자리를 같이하여 정액을 흘리면 둘 다 물로 씻어야 한다. 그들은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사십삼. 어떤 여자가 몸에서 피를 흘리는데 그것이 월경이면 그 여자는 칠 일 동안 부정하다. 그 여자의 몸에 닿은 사람은 모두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그 여자가 월경 중에 눕거나 앉은 자리는 모두 부정하다. 그 여자의 잠자리에 몸이 닿거나 그 여자가 깔고 앉은 물건에 몸이 닿은 사람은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어떤 남자가 그 여자와 잠자리를 같이 하다가 그 여자가 흘린 피에 몸이 닿으면 그는 칠 일 동안 부정하고 그가 누운 잠자리도 모두 부정하다. 사십사. 어떤 여자가 월경 기간이 아닌데 여러 날 동안 출혈을 하거나 월경 기간이 지났는데도 계속 출혈을 하면 그 여자는 월경할 때와 마찬가지로 부정하다. 출혈을 하는 동안 그 여자가 누운 잠자리와 그 여자가 앉은 자리는 모두 월경할 때와 마찬가지로 부정하다. 이러한 것들에 몸이 닿은 사람은 모두 부정하다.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 때까지 부정하다. 출혈이 멎어 깨끗하게 되면 그 여자는 칠 일을 기다려야 한다. 그런 다음에야 정결하게 된다. 사십오.
팔 일째 되는 날에 그 여자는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를 가져와 회막 입구에서 제사장에게 주어야 한다. 그러면 제사장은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바친다. 제사장은 출혈로 인해 부정해진 그 여자를 위해 하나님 앞에서 속죄해야 한다. 사십육. 너희는 부정하게 하는 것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떼어 놓아야 한다. 그러지 않으면 그들 가운데 있는 나의 성막을 더럽혀 그들이 부정한 상태로 죽게 될 것이다. 사십칠. 이것은 고름이나 정액을 흘려 자신을 부정하게 한 남자와 월경 중인 여자가 따라야 할 절차로 몸에서 무언가 흘러나오는 남자나 여자뿐 아니라 부정한 여자와 잠자리를 같이 한 남자도 이 절차를 따라야 한다. 목차로 이동. 사십팔. 동행 묵상 첫째 해 삼월 삼일 레위기 십오 대 일 물결표 삼십삼 분의 삼십삼 절. 저녁 묵상 일. 오늘의 말씀이 나를 어떻게 변화시켰나요? 성화 신호 등으로 오늘의 삶을 점검하세요. 성경을 읽고 이웃 사랑을 실천함, 성경을 읽었지만 사랑을 실천하지 않음, 성경을 읽지 않음. 이. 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바라며 기도하세요. 목차로 이동. 사십구.